에스겔 9장입니다. 우리는 어저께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환상 가운데 예루살렘, 그것도 성전 안팎에서 벌어지고 있는 온갖 우상 숭배의 모습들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자꾸 끝이라고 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진노하셨고 이제 뒤를 기약하지 않는 최종적인 심판을 내릴 것이라고 말씀하시는가? 가만히 들어보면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표정도 하나님의 목소리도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마음도 그리 기뻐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겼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체결되었던 언약, 그 계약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축복이 아닌 저주를 내리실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 저주도 여러 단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최후의 단계에 다다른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더 이상 그 땅 위에서 살 수 없어서 그 땅 밖으로 쫓겨 나가야 했고, 더 이상 독립된 국가 공동체 형태를 유지할 수 없이 그들은 패전국의 국민으로서, 당시 전쟁에서 지는 나라의 국민들은 전부 다 노예입니다. 그런 신분으로 다시 전락되는 것이죠. 과거에 애굽에서 종노릇 하였던 그들이 하나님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로 해방되었고, 그리고 조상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땅을 실제로 차지하며 민족 공동체, 국가 공동체를 이루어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돈을 주고 살 수 있는 축복을 넘어서는 말도 안 되는 엄청난 특별한 은혜를 이스라엘 사람들이 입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땅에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계명을 지키며 살았더라면, 다시 말해 하나님과 체결했던 계약서의 내용대로 살았더라면 그들은 그동안 받은 것만큼이나 더 큰 그런 축복을 계속해서 누리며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 그들은 계약의 내용을 어겼습니다. 하나님이 계약을 깨뜨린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이 그 계약을 깨뜨렸습니다. 그래서 그 계약의 내용대로 그들은 하나님께 징벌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최종적인 징벌이 내려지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회개하며 돌이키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끝끝내 회개하지 않았고, 우리가 어저께 묵상했던 말씀처럼 심지어 성전 안에서까지 하나님께서 보란듯이 버젓이 우상숭배를, 그것도 참 다양한 형태로, 그것도 당시 유다 사회의 지도층 인사들까지 우상숭배에 참여하는, 다시 말해 이제 유다는 희망이 없는 상태, 더 기회를 줄 필요가 없는 상태가 되어버렸다. 그렇게 최종적으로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상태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느꼈습니다. 자, 이제 그 말씀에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8장과 9장은 계속해서 하나의 환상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성전 안팎에서 벌어지고 있는 우상 숭배 모습을 보여주셨던 분께서 갑자기 큰 목소리로 단호하고 분노에 차 있는 목소리로 외칩니다. 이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은 나와라! 그냥 나오지 말고 손에 사람을 죽이는 무기를 들고 나와라. 개역 한글판 성경을 보면 살육기계라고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무시무시한 기계죠. 그 기계는 사람을 죽이는 데 사용되는 기계입니다. 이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러나 뭔가 총과 칼이 아니라면 뭔가 잔인한 작두라든가 그런 어떤 잔인한 도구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아우, 별로 생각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어쨌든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고안된 그런 기계들을 손에 들고 등장을 하라, 이런 말씀의 외침이 있습니다. 선지자 에스겔은 환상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도 유다 백성들이, 그것도 성전에서, 그것도 이스라엘 그 유다 백성들의 지도자 계층이 우상숭배를 저지르는 모습을 보면서 탄식했을 겁니다. 아니, 이러면 어떡해. 아니, 우리가 이러면 안 되지. 유다 사람들이 이러면 안 되지. 성전에서 이러면 안 되지. 지도층 인사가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탄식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단호한 음성으로 사람 죽이는 기계를 들고 나오라고 하자 깜짝 놀라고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볼까요? 자, 그 음성이 들리자 여섯 사람이 북향한 윗문길로부터 손에 살육기계를 들고 등장을 합니다. 성전 마당의 놋제단 옆에 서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명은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찼다. 6명 중에 한 명은 좀 독특한 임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더니 3절에 보니까 그룹 위에 머물러 있던 하나님의 영광이 이동을 합니다. 그룹 위에 머물러 있던 하나님의 영광이 이동을 하는 성전 문지방에 이릅니다. 원래 어디 계셨는데요? 그룹 위에 있었죠. 그룹은 어디 있었죠? 언약궤 위에 있었죠. 언약궤는 어디 있었죠? 지성소. 지성소 위에 뚜껑에 두 그룹이 이렇게 금으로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까? 영적으로 그 위에 좌정하고 계신 거예요. 그랬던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으로 왔다는 뜻은 뭡니까? 이제 성전 밖으로 나가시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 가지 음란하고 가증스러운 우상숭배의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그 장소가 역겹고 구역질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깨끗하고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자리를 떠나 나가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거예요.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위기가 닥친 적이 있습니다. 예전에. 그것은 블레셋과의 전쟁 때였고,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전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로에 가서 제사장들과 언약궤를 가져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전투에는 언약궤를 앞세워서 전투를 하자. 그러면 반드시 이길 것이다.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전쟁에서 패전했고 전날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제사장도 살해를 당했고 언약궤는 빼앗겼습니다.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최악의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니 언약궤가 승리를 보장하는 게 아니었던 것이죠. 자, 언약궤를 빼앗겨 버렸습니다. 그 황당한, 별로 듣고 싶지 않았던 최악의 소식을 당시 사사였던 엘리 제사장이 들었습니다. 그는 노년에 영적으로 둔감해져 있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도 못했고, 그리고 영적인 시야가 흐렸던 것처럼 육체적인 시야도 흐렸습니다. 그런가 하면 몸은 비둔해져 가지고 뚱땡이가 돼가지고 의자에 앉아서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들리는 소식이 뭡니까? 언약궤를 빼앗겼습니다. 당신의 아들 제사장 2명은 현장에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살해당했습니다. 이런 보고를 들은 거예요. 너무나 놀라서 의자에서 일어나려다가 넘어지고 목이 부러져서 엘리 제사장이 죽었습니다. 그 순간 비느하스의 아들이 태어나는 것이죠. 엘리 제사장의 손자가 태어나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며느리가 그 아이가 태어날 때 그 아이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지었느냐? 이가봇이라고 지었어요. 이가봇. 원음대로 이카봇입니다. 이카봇. 이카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우리 집안에 하나님의 영광은 이제 없다. 그렇게 울부짖으면서 아이의 이름을 이카봇이라고 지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떠나면 다 잃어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 다 잃어버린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크게 범죄했습니다. 크게 범죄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세 너를 통해서 새로운 민족을 만들겠다. 모세가 말합니다. 안 됩니다. 여기 이 이스라엘을 당신의 백성으로 인정해 주시옵소서.
알았다. 그러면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약속한 땅을 주겠다. 내가 부리는 천사 중에 힘센 천사를 인솔자로 세울 테니까 너희는 그 천사를 따라서 언약의 땅으로 들어가라. 안 됩니다. 하나님이 같이 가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안 가시면 그 어떤 천사가 앞장서도 우린 가지 않을 겁니다. 모세는 알았던 거예요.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았던 겁니다. 자, 그랬는데 지금 예루살렘 성전, 솔로몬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참담한 상황입니까? 근데 거기다가 4절 보세요. 성전을 떠나 나가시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에게 명령을 먼저 내리십니다. 네가 먼저 성읍 중에 순행해라. 두루 순행해서 지금 이 성읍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불의한 일, 가증한 일, 우상숭배의 범죄들, 그 여러 종류의 범죄들 때문에 가슴을 치며 탄식하며 울면서 탄식하며 기도하는 자들이 있다. 아마 많은 숫자는 아니었을 겁니다. 야, 예루살렘에 아직도 그런 사람이 있다고? 예루살렘에 아직도 그런 경건한, 그런 신실한 사람이 있다고? 있으니까 이런 말씀을 주셨겠죠. 그런 사람들을 너는 먼저 가서 그 서기관의 먹그릇으로 그 사람들의 이마에 표를 해라. 표를 해라. 표시하는 작업이 끝나면 나머지 사람들은 살육기계 들고 돌아다니면서 다 죽여라. 다 죽여라. 나이 먹은 사람, 젊은 사람, 처녀, 어린이, 여자 아껴보지 말고 다 처참하게 다 죽여버려라. 그래서 이 예루살렘을, 그리고 이 예루살렘 성전을 시체로 채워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기를 더럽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더럽혀라. 그러면서 또 뭐라고 말씀하시죠? 6절 뒷부분에 보니까 내 성소에서 시작해라. 저 예루살렘 변두리에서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 성소에서 시작을 해라. 성소에서. 그리고 누구부터 시작하죠? 늙은 자들로부터 시작한다. 늙은 자들. 여기 난하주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장로들부터 시작한다. 두려운 말씀입니다. 두려운 말씀이에요. 오늘날로 말하면 뭡니까? 교회부터 시작해야, 교회부터. 살육기계 들고 있는 사람들 교회로 가. 거기서 장로들부터 시작해. 장로들부터. 장로들 중에서, 목사도 장로입니다. 장로들 중에서 탄식하면서 우는 자들, 깨어있는 자들, 기도하는 자들, 경건한 자들, 그 가증한 일에 가담하지 않은 자들, 그 사람들을 이마에 표하라. 그리고 그 나머지는 잔인하게 다 죽여버려라. 교회를 시체로 채워라.
그들이 거룩하다고 고집하는, 우기는 그 교회를 더럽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참 두려운 말씀입니다. 두려운 말씀. 자, 그렇게 명을 내리시자 그 사람들이 기민하게 움직입니다. Yes sir! 하더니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은 기민하게 신속하게 돌아다니면서 성읍 중에 운행하며 이 가증한 일 때문에 탄식하며 우는 자들의 이마에 표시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순식간에 그 표시하는 작업이 끝났습니다. 몇 사람 안 됐나 봐요. 그러자 그 나머지 사람들이 돌아다니면서 잔인하게 사람들을 죽이고 있는데 무참하게 남김없이 다 죽입니다. 그 모습을 환상 가운데 보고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8절입니다. 그들이 칠 때에 내가 홀로 있는지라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아하 주 여호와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분노를 쏟으시오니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두 멸하려 하십니까? 자, 여기 남은 자라는 단어가 나와요. 너무너무나 중요한 단어입니다. 자, 본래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모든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경건한 자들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대부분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을 벗어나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실패하셨느냐? 아니요. 하나님께서 남겨놓으셨어요. 남은 자가 있단 말이에요. 남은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 하나도 없습니다. 저만 남았습니다. 저는 저 이방인에게 죽임당하고 싶지 않아요. 하나님 차라리 저를 죽여주세요. 엘리야가 그렇게 말했을 정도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 그럽니까? 뭔 소리요? 내가 7천 남겨놨는데? 다 실패하고 썩고 오염되고 무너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항상 누군가 남겨놓으십니다. 아담의 자손이 다 신실해야 되는데 실제로 그랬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 므두셀라가 있었고 그 중에 에녹이 있었고 노아가 있었고 그 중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노아의 아들 3명이 다 신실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셈족을 통해서 전수가 됐어요. 그럼 모든 셈족들이 신실했습니까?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사방에 널려 있고 기독교인이 무수히 많은 것 같지만 정말 이 약한 세상 가운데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탄식하며 우는 자의 숫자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소수일지라도 그들을 하나님께서 구원의 대상자, 축복의 대상자로 삼으신다는 것이죠. 그들에겐 표시를 하신다. 그들은 하나님의 재앙을 피할 수 있게 하신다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롯의 때에도 다 죽었지만 롯의 가족들이 이런 방법으로 구원을 받았고, 노아 시대 때도 그 당시 사람들이 다 죽었지만 노아의 가족들이 구원을 받았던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도 그와 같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우리가 영적으로 방심할 수 없어요. 아이고, 난 집사도 아니고 권사인데, 난 장로인데? 장로가 밥 먹여줍니까? 장로가 구원을 보장해 줍니까? 그렇지 않다. 장로도 넘어질 수 있고 목사도 넘어질 수 있다. 끝까지 겸손해야 되고 끝까지 탄식하며 우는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재앙이 성소에서부터 시작되고 늙은 자로부터 시작된다는 말씀을 보면서 정신 바짝 차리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안전하느냐? 장로들은 안전하냐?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더 엄밀한 잣대를 대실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요구하실 수도 있는 것입니다. 더 높은 수준의 도덕성과 영성을 요구하신다면 하나님 앞에 만족스러운 모습을 지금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장로가 아니라고 또 괜찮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완주중앙교회 성도들은 모두 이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우는 모습으로 살아야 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는 탄식하며 우는 모습으로 살아야 됩니다. 탄식할 필요가 없는 상태가 되면 정말 좋겠지만 지금으로부터 하나님 나라가 시작될 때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탄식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신앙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 속에 마냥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그렇게 방심하는 모습을 보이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가 되지 못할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탄식하며 우는 모습에서 흐트러지지 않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